가슴이 콩닥콩닥. 글 그림 이채은혜. 노란돼지 출판. 가슴이 콩닥콩닥. 어느 날부터 가슴이 콩닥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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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닥콩닥. 가슴이 두근거리십니까? 콩닥콩닥 콩닥콩닥 콩닥. 병에 걸렸나봐. 어떡하지? 콩닥콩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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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닥콩닥. 몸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. 하지만 자꾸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걸요. 그 아이만 보면 숨이 가빠지고 얼굴이 빨개져요. 먼저 갈게. 안녕. 빠직. 우와, 쪼갰어. 사과 먹을래? 고마워. 사과도 나눠 먹고 싶고. 그 아이가 웃으면 덩달아 같이 웃게 돼요. 쟤네 왜 웃어? 글쎄. 재밌는 일 있어? 깔깔깔깔깔깔깔깔 하하하하하. 왜 웃지? 울렁. 항상 지켜주고 싶고. 그냥 아무거나 입어라. 뭐 입지? 로션도 바르고 리본도 하고. 아, 오늘은 뭘 씻고 갈까? 리본 예쁘다. 고마워. 예쁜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요. 우산 같이 쓰자. 비 오는 날 우산이 없으면 씌워주고 싶고 함께 손을 잡고 꽃길을 걷고 싶어요. 전 정말 어떻게 해야 하는 거죠? 걱정 마세요. 사랑을 하면 누구나 그런 증상이 생기지요. 사랑이라고요? 길을 걸었어. 그 아이를 생각하며 뚜벅뚜벅 뚜벅뚜벅. 안녕히 가세요. 바이바이. 잠깐만! 몇 걸음 걷는데 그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어. 어디 아프니? 병원에서 나오는 거 봤어. 난 네가 아프면 걱정이 돼. 괜찮아. 걱정하지 마. 널 좋아해서 그런 거래. 사과 먹을래? 고마워. 끝.